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극한으로 표현된 함수예요. 극한으로 표현된 함수인데 이 절대값 안에를 보면 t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죠. 그럼 먼저 아주 노멀한 상황이면 얘는 분자가 t에 관한 1차식이라고 볼 수 있겠지. X가 뭐일 때 빼고? 0일 때 빼고. 그지 않니? X가 0을 제외하면 이거 1차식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가 그대로 극한 값입니다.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x가 0일 때랑 0이 아닐 때로 나눠야 될 것 같아. 근데 요 구간만 볼 거잖아. 요 구간만 볼 거니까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이 경우는 0은 아니란 얘기죠. 그럼 이 앞에 식의 극한값이 뭐 나오지? X지? 절대값 x 정확하게는. 절대값 x인데 이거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이 범위면. 그럼 마이너스 x로 이렇게 나와야 되겠고, 그 다음에 x가 정확히 0이다. 정확히 0이면 이게 t 플러스 3분의 2니까 극한값이 빵이죠. T가 무한대로 가면 얘가 빵이니까 뒤에 뭘 곱하든지 말든지 그냥 0입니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x가 0보다 크고 3 이하일 때 주어진 범위가 이거밖에 안 되니까 이거 양수일 때 말하는 거예요. 양수일 때문에 얘가 절대값 x니까 그냥 x로 나오겠지 뭐. 자, 되는 거 맞아? 그럼 0에서 연속은 되니 일단? 0에서 연속 됩니다. 0에서의 극한값을 얘로 구하든 얘로 구하든 그 함수값을 얘로 구하든 똑같이 나오지. 그럼 제가 뭐 대충 그림을 그려보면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이걸로 그려져야 되는데 위로 볼로. <clears throat> 그러면 마이너스 1일 때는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니? 마이너스 5 나오나? 이렇게 그려졌겠죠 원래. <clears throat> 0일 땐 0이고, 그 다음에 얘는 0부터 3까지는 얘는 x축과의 교점이 원래 4인데 4까지는 안 그려지고 3일 때까지만 그려진다며. 그럼 3 집어넣으시면 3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3이지. 맞아. 근데 이건 뭐 다 그려지는 거 아니고 여기까지만 그려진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죠. 최대값 얼마? 최대값은 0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5죠. 0제곱 플러스 5제곱이니까 답은 25 나와야 되겠고, 물론 서술형일 때는 자세하게 서술을 해주셔야겠지. 그림을 그려주시는 것도 좋지만 마이너스 1에서가 최소값이고 0에서가 최대값이라는 거. 각각 제곱의 합은 25. 꽤나 많은 분들이 틀려서.